자, 안녕하십니까. 중학교 이 학년 제자 여러분. 오늘 이제 이 학년 이 학기 이제 일 강 이제 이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공부하셨고요. 오늘 이제 공부하신 내용을 이제 요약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집에서 듣고 연습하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이제 이등변 삼각형의 기본 스토리에 대해서 강의했는데, 일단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만 얘기할 수 있으면 스토리가 쫙 나오죠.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는 이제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인데, 그 두 변의 길이가 같다에 초점을 맞추면서 선생님이 스토리를 이어갔죠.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니까 그 두 변의 길이가 같다 해서 밑줄을 그어놓고 길이가 같은 두 변이 이루는 각을 꼭지각이라고 정의했죠. 그리고 꼭지각의 대변을 밑변이라고 정의했고, 밑변의 이제 양끝각을 밑각이라고 이제 정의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를 얘기하면서 이등변 삼각형의 구성 요소인 꼭지각, 밑변, 밑각을 자연스럽게 정의하실 수 있는 게 교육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등변 삼각형의 이제 성질을 가르치는데, 초등학생들도 누구나 아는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죠. 근데 중학교 때 말하는 건 이등변 삼각형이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를 알고 있을 거라고 당연히 생각하니까 왜 같은지를 여러분이 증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강의 시간에 이등변 삼각형의 밑각의 크기가 어떻게 같은지 증명하는 방법을 얘기해 줬죠. 스스로 얘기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증명했냐면 제가 이등변 삼각형을 그려놓고 꼭지각을 이등분해서 증명했죠. 꼭지각을 이등분하는 순간 왼쪽 삼각형과 오른쪽 삼각형 두 개의 삼각형으로 나눠주는데 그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죠. 무슨 합동인지 제자님들이 얘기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죠. 그렇기 때문에 왼쪽 삼각형과 오른쪽 삼각형이 에스에이에스 합동이기 때문에 꼭지각의 이등분선이 이제 다른 이름으로도 불립니다. 근데 그걸 얘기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왼쪽 삼각형과 오른쪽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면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가 증명이 됐고, 거기서 끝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꼭지각의 이등분선을 다른 이름으로 부를, 부를 수 있었죠. 에스에이에스 합동이기 때문에 꼭지각의 이등분선이 누구도 될 수 있다? 그렇죠. 밑변의 수직 이등분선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어, 우리가 이등분을 뺀 꼭지각의 수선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의 수직 이등분선이고 꼭지각에서 내린 수선이다. 이렇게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이런 게 연습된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두 가지를 말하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첫 번째는 어, 초등학생도 다 알 수 있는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 요 정도 얘기해 주시면 되지만 두, 두 번째가 더 중요해요. 앞에는 초등학생들도 다 아는 거고, 두 번째는 뭐다? 꼭지각의 이등분선이 밑변의 수직 이등분선이고 꼭지각에서 내린 수선이다. 세 개는 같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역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했죠. 이등변 삼각형이면 밑각의 크기가 같다고 말씀드려놓고 밑각의 크기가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걸 여러분들에게 증명해줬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등변 삼각형이면 밑각의 크기 같다를, 밑각의 크기 같다를 증명하는 방법을 얘기했죠. 제자님들이 스스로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누구를 꼭지각에서 누구를 내려라? 수선을 내린다 이거죠. 근데 왜 수선을 내린 겁니까? 전제 조건이 밑각의 크기가 같다고 했기 때문에, 두 개의 양끝각이 같다고 했기 때문에 수선을 내리게 되면 왼쪽 삼각형과 오른쪽 삼각형은 세 개의 각이 다 똑같아집니다. 수선을 내린 이유가 세 개의 각을 다 똑같이 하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가운데 내린 수선은 공통인 선이겠죠. 그럼 왼쪽에 있는 삼각형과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은 에이에스에이 합동이기 때문에, 아싸 합동이기 때문에 당연히 두 변의 길이는 같아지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편하게 연습하시는 게 중학교 이 학년 때 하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대표적인 문제 여러 가지를 이제 풀어드리진 못했지만 대표적인 문제 한 가지는 말씀드렸죠. 우리가 직각삼각형 속에서 이등변 삼각형 유형. 그랬을 때 선생님이 대표적인 하나의 직각삼각형을 그려놓고 한쪽의 각을 삼십 도, 한쪽의 각을 육십 도라고 했을 때 육십 도를 기준으로 이등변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줬죠. 더 구체적으로는 설명 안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자세히 설명했으니까. 그랬을 때 누가 탄생했다? 정삼각형이 탄생했죠. 이 정삼각형의 탄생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빗변의 길이가 직각삼각형에서, 그렇죠. 처음에 주어진 정삼각형 탄생이니까 빗변의 길이가 정삼각형, 그 직각삼각형 안에 있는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의 두 배다 이거죠. 이런 부분들을 잘 알고 있다면 나중에 뒤에 가서 도형에서 더 많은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연습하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